남자 세 명과 함께 할 거야. 염훈, 진욱이, 차돌이. 아니 왜 동영상은 왜 여자들하고만 찍냐? 아, 형은 여자만 좋아한다. 절대 그렇지 않아. 남자들 굉장히 사랑한다고. 투혼 스타일, 이 형의 스타일대로 하면은 어느 정도 업장의 그런 맛을 따라할 수 있어. 자, 오늘 그거 한번 만들어 보자고. 자, 밀가루를 부어주고, 자, 여기에 소금 간을 좀 해줄 거야. 거의 한 밀가루 무게 거의 한, 한 일 퍼센트 정도. 자, 그리고 여기에 엑스트라 버진, 이 오일, 엑스트라 버진 오일을 많이 두지 말고 한 두 바퀴 정도 이렇게 돌려줘. 이 밀가루 반죽에 이런 유지 있잖아. 이런 지방 성분이 들어가면 밀가루 반죽이 굉장히 부드러워진단다. 그러니까 잊지 말고 꼭 넣어주길 바래. 만약 집에 버터가 있으면 버터 좀 넣어줘도 돼. 자, 그리고 이 물. 물은 처음부터 많이 넣으면 안 돼. 많이 넣게 되면은 질어져 버리겠지. 뭐 우리가 수제비를 하는 건 아니잖아. 그렇지? 자, 물을 좀만 넣어주고 일단 여기서 슬슬슬슬 만들어주면서 물을 차후에 또 넣자고. 한 오 분에서 한 육 분 정도 계속 꾸준히 계속 쳐줘. 그 시간은 한 이 정도 양일 경우에 한 오, 육 분이라는 거야. 이것보다 양이 좀 많으면 좀 더 오래 시간이 걸리겠지. 근데 뭐 집에서 뭐 단체 손님 받는 것도 아니잖아. 그렇지?
근데 두수야, 여기는 어디야?
아, 여기는 어, 내 친구 그 조뱅, 바로 너의 화원이란다. 자, 그 내 동영상을 보고 이 미미 화원을 안 찾아오는 사람들이 많대.
아,
그래서 <laughs> 홍보를 부탁했는데, 아, 홍보 안 해주면 이 장수 대여료를 받겠다는데 어떻게? 자, 미미 화원 오세요, <laughs> 오세요.
동영상 찍은 이후로 더 손님이 끊겼어.
<laughs> 아, 정말 미안하게 생각한다. 자, 두 조각 한번 쭉, 쭉 찍어줘, 쭉 찍어줘.
어, 훑어봐.
<laughs> 세 개에서 네 개 정도 나와. 그렇기 때문에 이 정도 양으로서는 한 오 분 정도 이렇게 계속 돌려주면서 계속 반죽을 해주는 거야. 그래서 하다 보면 이 녀석들이 하나가 되는 게 이 손으로 느껴져. 봐봐. 모양이 이쁘게 이렇게 딱 잡으면 이 면이 안 찢어지고 이렇게 둥그렇게 나와. 바로 이때 완성이 된 거야. 자, 이거를 살짝 잡아서 우리 호두과자 있죠? 호두과자 크기 정도로만 이렇게 떼줘. 봉지에 이렇게 하나하나씩 담아. 이게 붙으면 안 돼. 이렇게 네 개로 해서 냉장수전 해줄 거야. 이 상태로 해서 냉장수전 한 삼십 분 정도 해줄 건데, 그래서 이 반죽을 먼저 한 거란 말이야. 이 상태에서 냉장고로 넣어주면 돼. 자, 그 삼십 분 동안 나는 마늘을 다지겠어. 이게 바로 밑작업이지. 밑작업 다른 준비를 할 거야. 이 마늘은 곱게 다져줄 거야. 곱게. 자, 근데 사람들이 많이 모르는데 이 엑스트라 버진과 이 이런 그냥 올리브 오일, 이게 무슨 차이가 있느냐? 두 개 다 올리브 오일이야. 근데 이거 하나하나랑 이거랑 색깔이 틀리지? 이거는 엑스트라 버진이라고 해서 진짜 말 그대로 올리브 오일이, 그 압착 올리브 오일이 백 퍼센트. 이거는 퓨어 올리브 오일, 요리, 요리할 때 쓰는 건데, 이거는 발연점이 높기 때문에 높은 온도에서도 어, 사용이 가능한 거야. 그래서 이건 요리 전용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거 같은 경우는 샐러드나 뭐 그런 향을 많이 느낄 수 있는 요리에 쓰는 거고, 이거는 요리할 때 말 그대로 뭐 부침개나 뭐 어디 팬 후라이 할 때 쓰는 거란 말이야. 자, 이 오일을 우리가 아까 다져놓은 그 마늘에 부어주는 거야. 그렇지. 일반적인 피자 하면 토마토 소스라고 생각하는데 그 토마토 소스가 아닌 이런, 이런 간단한, 이 간단한 이 마늘과 오일에 그 섞은 거, 이 하나만으로도 소스가 돼. 자, 이렇게 해서 준비해 두고, 자, 그 다음에 그 숙성된 그 반죽을 가지러 가자. 오케이. 자, 이게 바로 그 삼십 분간 냉장 숙성을 한 그 반죽이야. 우리가 그 맨 처음에 넣었을 때 그 반죽의 질감하고 확연히 많이 틀려졌어. 더 부드럽고 더 이 녀석들이 탄력이 있다. 있어, 있어. 탄력이. 와, 쫀득쫀득해졌지? 이게 숙성된 거야. 자, 이게 동그랗게 펴주고, 여기서 이제 덧가루가 필요해. 왜냐면 달라붙으니까 밀가루로 앞에 뒤에 살짝 묻혀줘. 손으로 살살 눌러서 전체적인 둥근 원을 만들 거야. 너희 셋 중에 어, 여자친구 있어? 여자친구가 있다면 이 둥근 모양의 피자보다는 뭐 하트 모양이 낫겠지? 이제 미는 거야. 우리 그 만두피 만들듯이 그렇게 밀어줘. 이렇게 한 다음에 이걸 밑에 받쳐. 이렇게 받쳐주고 이 손으로 이용해가지고 잡아줘. 구멍이 나지 않게 이렇게 살살살살 약한 힘을 이용해가지고 이렇게 당겨줘. 자, 이러면 쭉 모양이 늘어나지? 모양이 늘어나는 게 보일까? 뭐 이렇게 쭉 던져줘도 좋아. 근데 뭐 굳이 집에서 하게 되면 주위가 전부 다 밀가루 이게 바닥에 되겠지. 이 후라이팬 크기와 이, 이 반죽의 크기만 대략 맞을 정도로만 펴주면 돼. 이렇게 올려줘서 모양을 잡아줘. 이 마늘 오일 이렇게 얇게 전체적으로만 쭉 발라주면 돼. 치즈를 토핑해줄 거야. 골고루. 뭐 치즈 좋아한다고 뭐 많이 넣어도 돼.
무슨 치즈야?
이거 그냥 모짜렐라 치즈 종류별로 그런 치즈가 있다. 아니면 뭐, 어, 뭐 치즈 안주로 이렇게 먹다가 좀 남은 것들이 있다. 좀 마른 거, 겉에가 마른 거, 그런 것들. 그런 것들이 있으면 그냥 자연스럽게 놓고 그냥 해도 돼. 후라이팬에 뚜껑을 덮어주고 약한 불로 해서 이제 구워줄 거야. 근데 뚜껑이 없는 후라이팬들이 있어. 바로 이 후라이팬처럼. 내가 이거 이천 원 주고 산 거거든. <laughs> 그런데 그러니까 뭐 더 좋은 후라이팬들이 있으니까 나보다 더 잘 나올 거야. 자, 난 뚜껑이 없어. 그러니까 이 호일, 호일을 이용해가지고 뚜껑을 만들어 줄 거야. 불 약하게 해서 가만히 놔두는 게 아니라 살살살 움직여줘야 돼. 뭐 집에 올리브오일이 없다. 부담 없이 그냥 포도씨 오일이나 뭐 카놀라유 그런 걸 이용해서 만들어도 돼. 뭐 어차피 내 손으로 만들어서 내가 먹으니까 그건 나만의 스타일의 요리이기 때문에 항상 웃으면서 항상 뭐든지 꼭 그 문제라고 생각하지 말고 그 문제가 기회라고 생각하고 그렇게 요리를 만든다면 뭐 요리를 하는 데 있어서 실패란 없지. 안 그래? 모든 기회일 뿐이야. 어? 내게 있어서 기회. 어? 이게 없어. 이게 없기 때문에 내게 또 다른 기회가 생긴 거야. 자, 이렇게 웃으면서 만들자고. 응?
아이고. 삼십 초에 한 번 정도 이렇게 움직여주면 될 것 같아. 자, 뭐 가운데를 해줬으니까 이제 살짝 앞부분을 해주자. 자, 여기서 이제 한 십 분 정도 된 것 같아. 십 분 정도에서 중간중간 살펴봤단 말이야. 살펴봤는데 이제 지금 다 익었어. 그래서 이제 빼줄 거야. 호일을 덮개를 벗겨주고 잘라줘야 되니까 이렇게 놔뒀어. 칼을 이용해서 살살살 해서 싹 밑에 도마만 살짝 빼줘. 그럼 이렇게 담겨져. 훈이 거, 진욱이 거, 차돌이 거, 이거 내 거. 나머지 네 조각 누구 줄 것인가? 바로 항상 고맙게 생각한 바로 그 네이버, 네이버 분들, 네이버 분들. 우리 네이버의 그 이야기맨, 아, 그 형아는 항상 날 지켜보는 것 같아. 그러니까 뭐 내가 뭐 동영상을 올리면 항상 꼭 이렇게 지켜보시다가 어느 정도 좀 이렇게 탄력을 받았다 싶으면 꼭 집어서 꼭 메인에 걸어주시더라고. 그래서 항상 그 고마움, 그 마음 항상 간직하고 있어요. 자, 제가 우리 네이버 관계자분들과 함께 우리 여럿이서 한번 먹어보자고요. 자, 모두 먹어줘! 진짜 맛있어. 음, 굉장히 이 피자 도우도 크리스피하고, 어, 이 도우만, 이 도우의 개념만 이해하면은 진짜 레스토랑에서 먹는 그런 피자 다 만들 수 있을 것 같아. 음.